한국의 승리를 위하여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승리를 위해 김재환 한국
다 같이 승리를 위해 워어어 워어어 안타 날려버려라 대한민국의 이정후.
안타 코리아!
Now the members of Korea will be entering the field.
監督背番号74。
Number 74.
センターイ・ジョンフ。
Shortstop number 16.
3번
背番号32。
잠시만 김재환. 4번 타자 조선의 홈런왕 퍼스트 베이스맨 1루수 박병호.
52。
5번 타자 레프트 필더 좌익수 김현수. 7번 타자 한국의 안방마님 양의지. 대한민국 양의지 캐쳐 양의지. 8번 타자
Batting seventh and playing right field number 3.
라이트 필더 우익수 민병호.
8番
9번 타자
Batting eighth and playing third base number 13.
핫코너 서드 베이스맨 허경민.
Base number 7,
세컨 베이스맨 김상수.
다다다다 달려가자 김상수.
ピッチャー。
Starting pitcher for Korea number 54, Yang Hyun-jong.
なおバッテリーは
First, the national anthem of Korea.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화이팅! 빠바! 빠바바! 1번 타자 이정후! 2번 타자 김하성! 3번 타자 김재환!
4번 타자 박병호, 5번 타자 김하성, 6번 타자 양의지, 7번 타자 민병헌, 8번 타자 허경민, 9번 타자 김상수,
한국 투수
양현종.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화이팅!
날려라
날려버려 날려버려 대한민국 김하성, 날려라 날려버려 날려버려 대한민국 김하성. 짝짝 짜자자 김하성 안타! 짝짝 짜자자 김하성 안타! 짝짜자자 김하성 안타! 나이스! 오! 김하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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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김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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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수!
짜자 짜자 짜!
대한민국!
짜자 짜자 짜!
대한민국!
짜자 짜자 짜!
대한민국!
자, 대한민국 이길 것 같아, 질 것 같아?
9번 타자 김상수! 안타! 김상수! 안타! 김상수! 다다다다 달려간다 김상수! 으라차차 달려버려 김상수! 한국의 승리를 위해 안타 안타 날려버려! 양의지! 양의지!
오늘 솔직히 말하면 좋았어요. 같이 우리 선수들 응원할 수 있어서 대한민국 응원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고, 우리 주일이 형이랑 또 우리 명섭이랑 같이 함께 이렇게 응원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사실 저희의 힘만으로는 역부족이라는 걸 좀 느꼈어요. 오늘 뭐 거의 한 5,000대 1로 싸웠으니까. 게다가 우리 팬분들도 그렇게 제가 생각한 것만큼 많이 계신 것 같지도 않고 중간중간 계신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응원단장이니까 약간 그냥 소리를 지르는 거에 대해 익숙해서 항상 할 수 있었는데, 우리 팬분들은 한두 분씩 계시다 보니까 옆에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그렇게 같이 호흡을 못해 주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을 해요. 이런 것 때문이라도 우리나라의 응원, 진짜 대한민국의 응원을 알리기 위해서는 도쿄 올림픽 때부터라도 응원단장과 그 다음에 그 우리 팬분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공간을 좀 확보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응원을 같이 만든다면 우리 선수들에게 조금 더 힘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에는 좀 약간 좀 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이 울컥하고 분하더라고요. 더 크게 이 경기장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우리 팬분들의 목소리를 내줘서 우리 선수들이 더 귀에 잘 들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조금 마음이 아팠습니다.